디지털 풀아치 치료에서 가장 먼저 진행되는 과정, 바로 3D CT와 구강 스캔 데이터 채득입니다.
임플란트 치료는 눈으로 보는 것만으로 판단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3D CT는 잇몸뼈의 높이와 두께, 신경 위치까지 입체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정보는 임플란트를 어디에 어떻게 식립할지 판단하는 기준이 됩니다. 구강 스캔은 치열과 교합 상태를 디지털 데이터로 기록하는 과정입니다.
3D CT와 구강 스캔을 함께 보면 뼈 구조와 치아 배열을 동시에 분석할 수 있습니다.
이 데이터는 디지털 풀아치 치료에서 사전 모의 수술과 치료 계획의 기초가 됩니다.
디지털 풀아치의 시작은 수술이 아니라 정확한 데이터 확보입니다.
그래서 3D CT와 구강 스캔은 치료 방향을 결정하는 중요한 단계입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더욱 유용하고 알찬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뉴튼치과병원.